이 내용은 일 년에 십오만 원 정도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한 내용입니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지피티 사 점 영에서 대본을 만들고 출력된 것으로서 많은 경우 다시 한번 다듬는 과정이 필요하나 이 동영상은 유료 프로그램들의 에이아이를 이용한 수준이 어떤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다듬지 않고 그대로 영상을 올려봅니다. 혹시 유료 에이아이 동영상 클립 작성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인트로 음악부터 시작입니다. 인트로 음악. 화면 세계 지도와 현대 군사장비의 이미지들. 나레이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전쟁의 양상을 바꿀 이십일 세기 최첨단 군사기술, 드론 전쟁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드론 기술은 이제 더 이상 영화 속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 중요성은 앞으로 더욱 커질 것입니다. 장면 전환. 드론이 비행하는 장면. 나레이션. 드론은 무인 항공기로 원격 조종 또는 자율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비행체입니다. 군사적 목적의 드론은 정보 수집, 정찰, 감시 및 직접적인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드론 기술은 전통적인 전투 방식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장면 전환 실시간 전장 지도와 드론 화면. 나레이션. 첫 번째로 드론은 실시간 정보 수집과 정찰 임무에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엠큐 구 리퍼 드론은 고고도에서 수시간 동안 비행하며 지상의 움직임을 상세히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즉각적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하며 작전의 성공률을 크게 높입니다. 장면 전환 드론 공격 장면. 나레이션. 두 번째로 드론은 타격 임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나고르노 카라바흐 분쟁에서 아제르바이잔 군대는 터키제 바이라크타르 티비 드론을 사용해 성공적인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는 드론이 전통적인 무기보다 더 정밀하고 효과적인 공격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장면 전환 다양한 드론 모델들. 나레이션. 세 번째로 드론의 자율비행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이 결합된 자율 드론은 목표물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추적하며 필요시 공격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력의 위험을 줄이고 작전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면 전환 드론 조종사 훈련 장면. 나레이션. 하지만 드론 기술의 발전은 윤리적, 법적 문제도 동반합니다. 자율 드론의 사용은 인간의 결정이 배제된 상태에서 공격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 기술의 확산으로 인해 테러 조직이나 적대 세력에게 악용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장면 전환 국제회의 장면. 나레이션. 이에 따라 국제사회는 드론 사용에 대한 규제와 윤리적 기준 마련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드론 전쟁의 미래는 기술적 발전뿐만 아니라 이러한 규제와 윤리적 문제 해결에 따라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엔딩 화면 드론 비행 장면과 함께. 나레이션. 오늘은 이십일 세기 최첨단 군사기술인 드론 전쟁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드론은 전쟁의 양상을 바꾸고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딩 음악.